자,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최근 서울 서초구에서 또 한 번 현 정부를 편들어주는 이상한 집회가 있었죠. 저희랑은 생각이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이지만 뭐 거기까지는 개개인의 취향이니까, 자기들 마음이니까 뭐 거기까지는 존중해준다고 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로 웃긴 것은 서울시에서 이번에 서초구 친정부 성향의 집회에 대해서만 친정부 성향의 집회에 대해서만 이동식 화장실을 지원하고 대중교통 연장 방안을 검토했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중성이 논란이 되고 있어요. 이동 화장실 그리고 막차 연장이라고 검색만 해보셔도 자료가 쏟아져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뭐죠? 누구는 도와주고 누구는 안 도와주겠다는 겁니까? 의식 있는 시민들은 바로 이러한 서울시의 이중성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다들 알다시피 최근 시월 삼일 광화문에서는 큰 일이 있었죠. 애국 시민들의 대규모 집회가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에 희망이 남아있다는 걸 엿볼 수 있는 대단한 집회였죠. 그런데 이때 당시 서울시에서는 아무런 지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지원도 하지 않았어요. 현 서울시장이 누굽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박원순 시장입니다. 아시다시피 극심한 저쪽 계열 사람이죠. 광화문 집회 때는 없었던 이동식 화장실, 서초동 집회에서는 서초동 집회에서는 이 이동식 화장실을 수십 칸 설치했다고 합니다. 서울시의 요청으로 서초역, 교대역에 설치하기로 했다는데 광화문 집회 때는 문제는 그런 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게 바로 문제라는 거죠. 자료에 따라서 조금씩 어떤 수치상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확실한 것은 서초구 집회는 분명히 지자체 차원의 집회 현장 편의를 봐주기 위한 지원이 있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시월 삼일 광화문 집회에는 그런 지원책이 없었다는 게 바로 문제예요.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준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똑같이 서울에서 국민들, 시민들에 의해서 열리는 집회인데 사상과 색깔에 따라서 처우가 다른 것 아닙니까? 이런 거를 바로 사람들이 문제를 삼는 거거든요. 이런 거를. 물론 서울시에서도 이런저런 변명을 늘어놓습니다만 설득력은 부족합니다. 왜냐? 지난 이천십육 년 자기네들 성향에 맞는 광화문 집회 시절에는 화장실을 설치해 줬었고 뿐만 아니라 해당 구청과 주변 상가와 건물에도 협조 공문을 충실히 보내가지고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러나 이번 문정부를 비판하는 광화문 집회에 대해서는 이런 지원 자체가 아예 없었거나 혹은 지극히 미온적으로 형식적 차원에서만 그쳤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물론 서울시에서야 변명을 하겠죠. 장소가 다르다느니 광화문에는 다른 화장실도 많다느니. 그런데 방금 전에 우리가 십 초 전에 팩트를 봤었죠. 자기들 입맛에 맞는 집회가 똑같은 장소에서 열렸던 그때 그 시절에는 온갖 열과 성을 다 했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안 그랬잖아.
무슨 삼 년 전, 삼 년 전에는 광화문 인근에 상가 건물이 별로 없었고 논밭만 있었는데 갑자기 삼 년 사이에 지금 광화문 근처에가, 광화문 근처가 몇 배로 많이 건물들이 늘어나기라도 했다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이중성과 차별이 어이가 없다는 겁니다. 서울시에서는 물론 이번 우파 광화문 집회를 앞두고도 관련된 협의와 공문 등을 내려보냈었다고 해명을 했지만 문제는 이 공문이라는 게 집회를 불과 하루 이틀 앞둔 시점에 내려왔다고 합니다. 집회 자체를 언제적부터 그렇게 하겠다 하겠다 통보를 했었는데 거기에 협조하기 위한 협조 공문을 실제로 이제 해당 구나 이렇게 하급 단체로 내려보낸 공문, 협조 공문을 내려보낸 시점은 하루 이틀 전에 했다고요. 이게 뭡니까? 사실상 제대로 된 시민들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어떤 준비와 의지가 없었다는 겁니다. 생각이 다르면 서울 시민 아닙니까? 생각이 다르면 국민이 아니에요? 의식 있는 네티즌들은 바로 이런 이중성과 위선을 따끔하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번 서초구 친정부 성향의 집회에서는 서울시가 서울교통공사에 연락을 해가지고 서초역, 서초역 교대역 인근에 이동식 화장실을 팍팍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 비용은 교통공사가 부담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지금 이제 논란이 되고 있자 서울시는 화장실 설치는 서초구의 관할이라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그런데 서초구에서는 서울시로부터 제대로 된 어떤 협조 요청을 받은 적이 없다며 억울하다는 반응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참고로 공중화장실법 십 조에 따르면 구청장은 자기 관할구역에 어떤 행사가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게 예상될 시 행사 주관자들에게 이동 화장실을 설치하라고 명할 수는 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굳이 핑계를 대고 대자면 주최 측이 사전에 이런 걸 알아서 잘 준비했어야 된다라고 발뺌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게 다 변명이죠. 그러니까 서울시에서도 논란이 커지자 자기들도 자기들이 하는 말이 설득력 떨어지는 거 알거든. 이번 주말간 서초구, 종로구, 중구 등 각종 집회에 대해서는 또 요번 주 주말에도 여러 가지 집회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이제 이동식 화장실들을 잘 검토하라고 부랴부랴 협조 공문을 보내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제 결국 문제가 되는 핵심 쟁점이 뭐냐? 이번에 가장 컸었던 규모인 시월 삼일 광화문 집회에 대해서는 서울시라든지 교통공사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지원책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번 서초구 또 한 번 이번에 새로 열렸던 이 차 서초구 집회에 대해서는 대중교통을 연장하는 방안까지 저 사람들이 준비를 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문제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집회의 성격에 따라 어디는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어디는 한운둥 만운둥 신용만 내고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런 사건 하나하나를 기억하시면서 사회를 바라보는 눈과 기준치를 저 사람들의 가식과 위선에 대해서 확실하게 그 사회를 바라보는 눈의 기준치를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그 기준치를 정리를 이제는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또 행복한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또 힘차게 또 새로운 주를 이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